김호중 가수의 교통사고 소식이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대한민국 가요 백년사를 되돌아보면 스캔들로 주저앉은 천재 가수들도 많았고 건강과 사고 등의 이유로 단명했던 천재 가수들도 많았습니다. 요절한 천재 가수들로는 윤심덕, 차중락, 배호, 하수영, 김인순, 김정호, 유재하, 최병걸, 김현식, 김광석, 김성재 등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가수들도 있습니다. 여자 가수이기에 돌지 않는 풍차로 데뷔했던 문주란 가수의 경우도 참고할 만합니다. 당시에 발표되었던 동영상을 찾아보았더니 문주란 가수의 노래가 시작되기 전에 나이 어린 가수이면서도 나이 많은 목소리를 내는 가수라고 소개하는 멘트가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문주란 가수로는 제가 알기로 여성으로서는 국내 최초의 허스키 보이스 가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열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동숙의 노래라는 곡으로 파격적인 데뷔를 했던 것입니다. 여성스럽고 귀여운 인상과는 대비되는 굵고 깊은 저음이 그녀의 특색으로 국내 최저음 여가수, 어른 목소리 내는 아이 등으로 화제를 모으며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어린 나이에 데뷔해 큰 스트레스를 받았으며 데뷔하고 삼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실연을 이유로 자살을 기도하는 사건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엄청나게 큰 스캔들이었는데 상대 남성이 유부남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천구백칠십 년에 활동을 재개했지만 이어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서울시민회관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부상을 당했습니다. 게다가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이전의 자살 소동 사건의 원인이 되었던 남성의 부인과 그녀가 사주한 일당들에게 어린 조카와 함께 납치당해 마구 폭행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문주란 납치 사건이 발생해 세간의 큰 화제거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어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또 해당 남성과 얽힌 사생활 문제 그리고 계약 파기 문제로 인해 연예협회로부터 육 개월간 방송 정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연애의 실패 이후 아예 자신은 남성에 대한 끌림이나 애틋한 사랑 같은 것이 없어져 버렸다면서 현재까지 독신을 고수하는 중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천구백팔십육 년에 교통사고를 당한 이후로는 차츰 활동이 주저앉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에 트로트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로 재기하는 데 성공, 현재까지도 침몰하지 않고 꾸준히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설 특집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 출연해 남진의 나야 나를 부르고 일 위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초년 출세는 인생의 독이라고 했습니다. 초년에 크게 성공한 이들 중 중년을 지나 인생 말년까지 그 성공을 유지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초년 출세로 인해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를 더 많이 보았습니다. 갈채에 우쭐대며 방탕하게 세월을 보내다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나 젊었을 때의 성공이 평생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미자 가수와 주현미 가수는 초년 출세를 평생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조명이 꺼졌을 때입니다. 몇 년간 스포트라이트를 받다가 어느 날 대중이 외면했을 때 찾아오는 고독. 그렇게 추락하고 나면 초년에 평범했던 사람들보다 더 초라해집니다. 젊은 시절의 플래시 세례로 오만의 함정에 빠져 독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여자 트롯 퀸 전유진 가수의 초년 출세는 현재 진행 중일 뿐입니다. 김호중 가수의 추락 원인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긍지와 교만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교만은 죄와 벌로 이어집니다.